던져보고 밥을 먹고. 와, 성게가 네. 입질은 한 번도 안 떠봤어.
네, 낚시를 하다 보면 매번 투척할 때마다 떡밥의 크기가 달라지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들어가면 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영상도 같은 날 했던 낚시인데 한 10분 안에서 들어갔던 떡밥이에요.
쫄깃 쫄깃.
그런데 떡밥의 크기나 모양이 다릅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 굉장히 떡밥이 변화무쌍하게 들어가죠. 아주 크게 들어갈 때도 있고 또 조금 줄여서 들어갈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른 날 영상도 보시면 아침에 시작했을 때 떡밥의 크기는 직경 2cm 정도, 평균 보통 검지 한 마디 정도를 넣어요. 그런데 상황에 따라서 이 떡밥이 더 커지기도 하고 또 반대로 줄어들 때도 있습니다. 나중에 보여드리는 영상 보면 이제 고기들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고 하면 제가 떡밥의 사이즈를 직경 1cm 이하로 줄이기도 합니다.
똑같은 낚시터이고 당일 상황이고 자리를 옮긴 적도 없고 찌도 그대로이고 목줄도 그대로인데 떡밥의 크기는 굉장히 달라지고 터치에 따라서도 달라지기도 하고 그렇게 변화무쌍해집니다. 떡밥을 한꺼번에 10알씩, 20알씩 만들어 놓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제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누차 말씀을 드렸는데, 떡밥의 크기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떡밥이 훨씬 작아졌죠, 아까보다. 이렇게 하는 이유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떡밥의 크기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여러분 낚시하시는데 도움이 좀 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떡밥의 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수심이 똑같더라도 상황에 따라서 떡밥의 크기가 달라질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똑같은 수심에서 똑같이 낚시를 하더라도 물속 상황이 어떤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어떨 때는 이만한 떡밥을 쓰고 어떨 때는 요만한 떡밥을 쓰죠. 실제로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가장 기준은 뭐냐 하면 물속에서 만나는 이 떡밥이 만나는 물고기의 양이에요. 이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자, 보통 우리가 수심 3m를 기준으로 낚시를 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떡밥이 이제 편납의 무게도 있죠. 편납 부력이라는 게 있으니까. 어쨌든 수면에서부터 목적 수심층까지 여기를 이렇게 내려가는데, 떡밥이 내려가는 데 있어서 만나는 물고기의 양이 10마리만 만난다면 요 정도 사이즈라면, 20마리를 만나게 된다면 이 정도 사이즈가 될 것이고, 30마리를 만나면 이 정도 사이즈가 되겠죠. 당연한 거겠죠. 네, 고기들이 두들게 될 거니까. 그러니까 내가 물속에서 만나게 될 고기의 양이 얼마인가에 따라서 떡밥의 크기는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고기가 피라미인가, 살치인가, 갈견이인가, 블루길인가, 치어인가. 치어도 떡붕어 치어, 토종 치어, 잉어 치어 여러 가지 있겠죠. 그리고 이 외에 또 잡어, 어떤 종류인가에 따라서 떡밥의 크기가 달라집니다. 피라미는 사실 뚫기가 쉽습니다. 피라미는 일반적으로 1m 구간 정도만 지나면 통과합니다. 그러니까 상층부에서 단단함과 크기가 어느 정도만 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확산이 있어야 됩니다. 살치는 이거보다 더 내려옵니다. 경우에 따라서 요즘 3m 이렇게도 막 내려오는 것 같은데요. 풀림이 없도록 하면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리고 피라미를 뚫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피라미를 뚫기 위해서 한 2cm의 떡밥이 필요했다면 살치를 뚫기 위해서는 피라미 뚫기 위해서 2cm까지 필요도 없겠네. 피라미를 뚫기 위해서 1.5cm 정도의 떡밥 크기가 필요했다면 살치를 뚫기 위해서는 최소한 2cm 이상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피라미도 있고 살치도 있다 그러면 이제 위에만 뚫어서 해결되는 게 아니니까 이거보다 약간 더 큰 2.5cm 이런 떡밥을 사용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피라미와는 또 다른 형태의 고기들도 있어요. 네, 그게 이제 갈견이나 블루길 같은 경우인데, 갈견이는 피라미 살치하고는 다릅니다. 이거는 쫓아 내려옵니다. 블루길도 마찬가지고 글루텐 넣으면 막 바닥까지 쫓아 내려옵니다. 개체수가 피라미나 살치만큼 많지는 않지만 얘네는 밑에서 유지력이 좋아야 됩니다. 심층에서 유지력이. 상층부 크기는 이 둘은 상층부 크기가 중요하고 이 둘은 심층에서의 단단함이 더 중요합니다. 낚시를 해보시면 이게 다릅니다. 무조건 뭐 떡밥 크게 넣는다고 다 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보통 뭐 3m 수심에서 피라미가 있다 그러면 이제 피라미가 없을 때는, 노피라미일 때는 예를 들어서 3m 수심에 고활성기라도 노피라미일 때는 4푼 정도의 찌를 쓴다면 피라미가 있다 그러면 4.5에서 5푼 정도를 쓰겠죠. 살치가 있다 그러면 5푼에서 6푼 정도를 쓸 거고, 갈겨니도 비슷합니다. 비슷하게 이렇게 사용합니다. 피라미는 그래서 뚫기가 쉽지요. 이거는 상층부에서 떡밥 크기가 어느 정도만 돼주면, 노피라미일 때 떡밥 크기가 이 정도였다면 피라미는 이 정도가 되는 것이고, 살치나 갈겨니는 이거보다 더 커질 수 있어요. 이건 살치는. 근데 갈겨니 같은 경우는 크기는 이거랑 비슷할 거예요. 네, 이거랑 비슷할 건데 아니면 얘랑 비슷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단단함이에요. 단단함과 풀림이 있어야 돼요. 카타보소. 잡어에는 카타보소, 네바보소 이 두 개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고기가 두들기면 사람이 터치를 맞춰줄 필요가 없어요. 고기가 두들기면. 왜? 고기가 두들기다 보면 먹는 사이즈 나오면 탁 먹으니까. 예. 근데 잡어가 없으면 붕어가 웬만큼 많지 않고서는 사람이 터치를 맞춰야 돼요. 그래서 사실 이 둘 중에 어떤 낚시가 더 어렵냐 하면 이게 더 어렵습니다. 왜? 고기가 많지 않잖아요. 대형어들은 터치 맞추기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손물 치고 점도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고, 잡어 많은 곳은요 낚시가 쉽다고 보시면 돼요. 목내림만 시키면 되니까. 목내림 못 시키는 거는 연습이 부족한 거니까 그거는 연습을 해서 극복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내가 물속에서 만나는 고기들의 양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 다음에 갈겨니, 블루길, 치어들은 무섭습니다. 끝까지 쫓아내려오고 끝까지 덤빌라 그러고, 붕어 집어가 돼도 얘들은 잘 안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같이 간다 하고 생각하고 낚시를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떡밥 터치가 맞춰지는 경우가 있고요. 이렇게 맞춰지는 경우가 있어요. 상층부에서부터 이제 부대끼고 털리고 이런 이제 손실률이 높은, 아니면 잡어들이 많이 있어 가지고 확산을 줘야 되는 상황이면 위에 들어갈 때 떡밥이 이만하겠죠. 그러면서 중간에서 풀림이 좋죠. 네. 풀림이 좋아서 나중에 기하급수적으로 줄어서 고기 입에 목적 수심층에 딱 들어가면 요런 사이즈가 되는 거죠. 이럴 때는 확산 좋은 밥을 같이 섞어 가지고 풀림이 좋도록 최대한 살려주겠죠. 반대로 이거는 털리는 게 없어요. 그냥 별 변화 없이 쭉 내려와요. 자, 예를 들면 블렌딩을 할 때, 오감에 조베라 같은, 모지리 같은, 이런 걸 가지고 큰 떡밥을 만들고 풀림이 좋게 해서 요만하게 먹인다 이러면 이런 유형이 돼요. 그래서 상층부에 잡어가 많을 때는 이렇게 많이 하죠. 상층부에 잡어가 없을 때, 이럴 때는 오감에 오감척 이 정도만 가지고도 해요. 확산과 이 점도의 변화의 폭이 작죠. 이거는 중간에 언제든 먹어도 하나도 놀라울 거 없는 이런 형태. 이거는 잡어가 많지 않은 그런 곳에 사용해요. 그래서 잡어가 많은 데 가면 기본적으로 내가 밥이 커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고, 잡어가 적은 곳에 가면 아, 떡밥이 커야 될 이유는 없겠구나, 대신 작은 떡밥의 사이즈로 바로바로 먹여갈 수 있는 방식을 취하는 게 낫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목내림이 완성되었을 때의 떡밥의 크기 있죠. 크기. 목내림이 완성됐을 때, 예를 들어서 크기 그리고 무게, 마지막에 1cm, 마지막에 0.5cm 이러면 이 1cm의 떡밥을 잡아줄 수 있는 찌톱이 길거나 두껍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길거나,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예민한 입질을 보려면 가는 찌톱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니까 노지에서 아주 긴 solid top지 이런 걸 선호하시는 경향이 많죠. 그래서 0.8에서 1.2, 1.4 테이퍼가 진 엄청나게 장찌, 그런 찌에다가 떡밥을 달아가지고 내려가지고 마지막에 1cm 정도가 남아 있어도 침몰하지 않는, 원래는 이 정도 사이즈면요 tube top이라 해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아니고 이걸 톱을 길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어요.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니에요. 왜 좋은 선택이 아니냐면, 긴 찌는요 늦게 서고 목내림에 방해되고 압축에도 안 좋아요.
그리고 0.5mm 떡밥 같은 경우에는 바늘 위에 딱 살짝 얹혀 있는 거죠. 이거는 solid 무크 1mm 그리고 0.8mm 이런 거 해도 떡밥이 요걸로 안 잠기죠. 얼마든지 공략할 수 있죠. 그러니까 마지막 목내림에서의 떡밥 크기에 따라서 달라지고, 또 하나는 무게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척으로 낚시를 한다. 그러면 떡밥이 작아도요 무거워요. 그래서 척으로 쓸 때는 떡밥이 무겁기 때문에 가는 solid를 쓰면 침몰해 버리죠. 그래서 이거를 감안을 해서 떡밥의 크기에 따라서 톱의 두께가 달라진다는 거. 그래서 저 같으면 척을 쓸 때는, 척 단품으로 낚시할 때는 튜브 1.2mm 이상을 써요. 그리고 5감에다가 척을 섞으면 이거는 1.0mm 정도를 쓰고, 그게 아니고 5감에다가 후를 더하거나 글루텐을 살짝 포함시키거나 이럴 때는 0.8mm를 써요. 그러니까 떡밥의 무게에 따라서 톱의 굵기가 달라진다는 거. 장찌는 생각보다 별로 안 좋다는 거. 일반적인 제원으로 낚시를 하는 게 훨씬 좋다는 걸 꼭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떡밥을 넣을 때 그냥 나는 이 떡밥이 좋아, 나는 무슨 떡밥이 좋아, 그게 아니라 지금 이 상황에서 상황 파악을 하고 이 상황에서 적절한 떡밥을 구상하고 거기에 맞는 찌와 채비를 사용하면 되죠. 예를 들어서 피라미가 많은 곳에 3m 수심이다. 그러면 떡밥이 너무 가벼우면 안 되겠네. 그러면 5감 둘, 척 하나, 확산도 좀 필요한 것 같네. 그러면 여기다가 조베라 하나 이 정도 해가지고 한다든지 이렇게 하고, 그러면 이 떡밥은 중간 무게의 떡밥이 되다 보니까 찌도 1.0mm PC 묶거나 아니면 1.2에서 0.8짜리 solid 정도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렇게 하고, 목줄 길이는 이날 상황에 따라서 예를 들면 48에 60 정도 이렇게 구사하면 되겠네. 이렇게 되는 거죠. 또 예를 들어서 갈견이가 있는데 갈견이의 양이 많지는 않다. 이건 피라미가 좀 많다. 갈견이 양이 많지는 않은데 밑에까지 쫓아 내려온다. 그러면 척 둘에 예를 들어서 물 셋 다시 척 하나 그래서 무겁게, 무거우니까 떡밥이 클 필요가 없거든. 그러면 1.2mm 튜브를 사용하고, 떡밥이 무거우니까 목줄 안 줄여도 되거든. 그러면 40에 52 해서 나지마 세즈리로 떡밥 크기는 얘 같으면 2cm, 얘 같으면 1.5cm 해도 충분해. 튜브 톱이기 때문에 잡아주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노 잡어. 그런데 대물들만 있고, 대형어들은 확산을 싫어한다. 그러면 고감 하나, 척 0.5, 그 다음에 K5 한 30cc 이 정도에서 많이 안 만지고도 확산이 되고 무게감도 그리 무겁지 않은 이 정도로 해서 떡밥의 크기는 1.2cm 정도. 그 다음에 수분 많이 천천히 낙하를 시켜야 되겠네. 이렇게 계산하면 0.8mm solid를 하든지 아니면 1.2에서 1.0 되는 좀 가는 튜브를 쓰든지 이렇게 구사를 해가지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맞아야 돼요. 상황에 따라서 이 채비가 계속 바뀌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메커니즘을 이해를 못하고 낚시를 하면 이제 세팅이 안 맞는 낚시가 될 수 있죠. 지금 제가 여기 보여드린 거는 단편적인 예예요. 이게 완벽하게 맞다는 게 아니고, 낚시를 좀 했는데 생각보다 떡밥이 너무 무거우면 안 되겠네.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더 가벼워야 되겠네. 이렇게. 생각보다 잡어가 없네. 그럼 잡어가 없는 패턴으로, 잡어가 많네. 잡어가 많은 패턴으로. 그러면 찌도 바뀌고 다 바뀌는 거죠. 요즘 낚시하실 때 노지에서 낚시하다 보면 장찌, 제가 쓰는 것보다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쓰는 찌들이 훨씬 길어요. 제가 비교를 해드리면 여러분이 쓰는 찌가 이 정도고 제가 쓰는 찌는 이 정도 차이가 이렇게 항상 나요. 장찌에 짧은 목줄, 목줄 길어봐야 40에 52. 여러분 고부력에 40에 52 목줄에 바늘 10호 하고 표준부력, 중부력 50에 65, 바늘 8호. 휘둘리지 않는다면 이 둘 중에 고기가 어느 때에 반응이 더 좋겠어요? 네, 당연히 이게 반응이 더 좋아요. 휘둘린다면 올라가면 되지. 휘둘리지 않는다면 이게 100번을 해도 100번이 나요. 똑같은 실력, 똑같은 상황 판단을 했는데도 여기에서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 맞는 떡밥의 크기와 찌의 제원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런 걸 무시하고 하거나 이런 패턴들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낚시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다른 사람보다 조과가 좋지는 않죠. 똑같거나 못하거나 이렇게 돼버리겠죠. 그래서 떡밥을 얼마만한 크기로 써야 되는지, 거기에 맞춰서 찌는 어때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도 목줄 길이까지 전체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낚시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이 부분에 대해서 불신감을 가지거나 혼란스럽지 않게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떡밥의 크기에 대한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